안녕하세요. 골프아나 장새별의 G-LIVE, 골프아나 장새별입니다. 골프 방송 5년차의 골프 아나운서로서 골프를 사랑하지만 바쁜 여러분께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 읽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골프 뉴스와 함께합니다. 골프아나 장새별의 G-LIVE 6월 둘째 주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김민휘가 국내 남자 대표 유일의 매치플레이 데상트 코리아 먼싱웨어 매치플레이에서 우승했습니다. 2012년 10월 신한동해 오픈 이후 5년 8개월 만에 거둔 국내 통산 2승째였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김민휘는 현정협을 한 홀 차로 이기고 우승 상금 2억 원을 챙겼습니다. 그는 어렵게 우승했다. 이번 우승이 좋은 자극제가 될 것 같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민휘는 일주일 전 미 PGA 메모리얼 토너먼트에서 어릴 적부터 우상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와 최종 라운드를 함께했습니다. 좋은 기운을 받아서일까요? 이 대회에 바로 이어서 참가한 먼싱웨어 매치플레이에서 우승을 한 것인데요. 그는 존경하는 우상의 플레이를 관전하는 듯한 기분으로 우즈와 동반 라운드를 했다. 정말 배울 게 많았다. 그리고 통산 79승을 거둔 우즈는 라운드 내내 열정이 넘쳐 보였다. 내가 부끄러울 정도였다고 밝혔습니다. 김민휘는 2014년 PGA 투어에 진출한 뒤 준우승만 두 차례뿐이었습니다. 그는 이번 우승이 좋은 전환점이 될 것 같고 6년 전 신한동해 오픈에서 우승한 뒤에 일이 잘 풀렸는데 좋은 기억을 갖고 미국에 돌아가 정상에 도전하겠다고 다짐을 밝혔습니다. 퍼트 달인이라는 별명답게 이승현이 KLPGA 투어 역대 5번째 노보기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작성하고 우승했습니다. 이승현은 10일 제주에서 열린 S-오일 챔피언십 최종 라운드에서 보기 없이 버디만 8개를 잡아내며 2011년 첫 우승 이후 3년 연속 우승을 기록, 통산 7번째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퍼트 비결에 대해선 나는 감각에 주로 의존하는 편이다. 퍼트라인 뒤편에 서서 그림을 많이 그려본 뒤 퍼터를 잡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승현은 이번 대회에서 지금까지 KLPGA 40년 역사 동안 단 4차례밖에 나오지 않았던 노보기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2008년 신지애를 시작으로 2016년 배선우, 그리고 2016년 또다시 박성현, 그리고 2017년 지한솔에 이어 역대 5번째 노보기 우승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재미교포 애니박이 LPGA 투어에서 아마추어 시절 출전했던 US오픈 이후 50개 대회 만에 생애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애니박은 11일 숍라이트 클래식 마지막 날 이글 1개와 버디 6개를 몰아치며 8언더파 63타를 기록했습니다.
우승 상금은 26만 2,500달러, 한화로 약 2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1995년 미국 뉴욕주에서 태어난 애니박은 USC에서 2013년 미국 대학 스포츠협회 여자 개인전에서 우승하는 등 기대주로 관심을 받았던 선수입니다. 2015년 프로로 전향해 그해 LPGA 2부 투어에서 3승, 상금 랭킹 1위에 올랐고 이듬해 LPGA 투어에 올라와 전인지와 함께 주목해야 할 루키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시드를 잃는 등 부진하다가 깜짝 우승을 거뒀습니다. 이번 애니박의 우승으로 한국 선수를 비롯한 한국계 선수의 LPGA 투어 통산 200승 기록도 달성됐습니다. 고 구옥희 선수가 1988년 스탠더드 레지스터 클래식에서 첫 승을 따낸 뒤 한국 국적의 선수들이 167승, 리디아고 미쉐리 등 동포 선수들이 33승을 합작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김세영은 역전의 여왕이라는 별명이 무색하게도 아쉬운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최종 합계 13언더파 200타를 치며 애니박의 3타 뒤진 단독 4위에 머물렀습니다. 더스틴 존슨이 PGA 투어 세인트 주드 클래식에서 우승하면서 남자 골프 세계 1위를 탈환했습니다. 존슨은 대회 최종 라운드에서 이글 1개를 포함해 4타를 줄여 합계 19언더파로 2위 앤드루 패트넘을 6타 차로 제치고 여유롭게 정상에 올랐습니다. 특히 2016년 US오픈 정상에 오른 바 있는 존슨은 US오픈을 앞두고 치른 직전 마지막 대회에서 정상에 올라 자신감을 높였습니다. 지난 1월 새해 첫 대회인 센트리 토너먼트 오브 챔피언스 이후 시즌 두 번째 정상에 오른 존슨은 지난달 14일 저스틴 토마스에 빼앗겼던 세계 1위 자리도 약 한 달 만에 되찾았습니다. 오는 14일 2018 US오픈이 미국 뉴욕주 롱아일랜드에 있는 시네코킬스 골프장에서 열립니다. 우즈가 만든 전설이 딱 10년째 되는 해인데요. 2008년 당시 왼쪽 무릎 전방 십자인대가 다 닳아 없어진 상태로 US오픈에 참가한 우즈는 14번째 메이저 대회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메이저 우승을 10년 동안 만들지 못하고 있는 타이거 우즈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어떤 주인공이 탄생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2014년 US오픈 우승자이자 남자 골프 세계 랭킹 7위 리키 파울러가 육상 선수 출신 피트니스 모델인 앨리슨 스토키와 약혼했습니다. 파울러는 10일 SNS에 스토키에게 무릎을 꿇고 프로포즈를 하는 장면과 약혼 반지를 낀 스토키 사진을 공개하며 스토키와 약혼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리키 파울러의 약혼녀 스토키는 장대 높이 뛰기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그는 빼어난 스타성으로 스포츠 브랜드 모델로 활약하고 현재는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간의 국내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드리는 G-LIVE. 지금까지 골프아나 장새별이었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늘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